베리의 헬로토이.
그리폰 메카니멀 고! 스핑크스 메카니멀 고!
베리의 헬로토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친구들, 지난번 점보 메카니멀에 이어서 오늘 베리가 토이트리에서 똑 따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터닝 메카드에서 최초로 합체했던 그리핑크스! 바로 그리폰과 스핑크스의 합체 버전인 거죠. 그럼 베리와 함께 이 그리핑크스 콤보 시리즈와 함께 신나게 놀러 가볼까요? 슝슝슝슝슝슝! 먼저 상자를 살펴보면 여기에는 우리 그리폰과 스핑크스의 주 tamer였던 나찬과 반다인! 반다인이 원래는 블랙미러였는데 블랙미러한테 세뇌당했던 거였죠, 사실. 어느 순간 세뇌가 풀리면서 그리폰과 스핑크스가 서로 합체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모두를 위해 싸워라. 그리폰 메카니멀 고! 가라 그리폰!
내 이름은 그리폰.
좋았어! 함께 싸우자 스핑크스! 메카니멀 고! 가라 스핑크스!
우리는 합체해야 완벽해지는 자. 지금 그때가 왔도다. 아, 좋았어. 간다!
이런, 이 빛은 뭐지?
우와, 그리핑크스 완성!
드디어 합체했어! 굉장해!
이렇게 그리폰과 스핑크스 따로따로 되어 있던 메카니멀들이 합체하면은 더욱더 강해졌던 그리핑크스! 짠! 이렇게 뒤에는 또 그리폰과 스핑크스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 이게 동그랗지? 따란 따란 작은 글씨로 써져 있죠? 베리가 빠르게 읽어주자면 이랬었죠? 그럼 상자를 뜯어볼까요? 빵! 상자를 뜯으면 이렇게 그리폰과 스핑크스 안에는 카드 세 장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 카드가 뭐가 나왔는지 예전에 진짜 궁금했잖아요. 베리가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짜란! 미리네 에테르 어택! 블루랜드 오십 점! 두 번째 카드는 짜란! 그리핑크스 사이킥 파워 블랙미러 육십 점! 오, 그리핑크스 카드가 나왔어요. 세 번째 카드! 짜잔! 그리핑크스의 스핀 킥! 레드홀 칠십 점! Oh yeah! 우리 그리핑크스 카드가 두 장이나 나왔어요. 우리 지난번 점보 메카니멀 뽑았을 때도 그리핑크스 카드 많이 뽑았는데 예! 이봐 베리, 카드에 정신 팔려 우리를 잊은 건가? 음, 주인공은 우린데 말이야. 당연히 그리폰과 스핑크스도 보여줄 거지. 자, 바로 지체하지 않고 팝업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내가 그리핑크스 카드로 해주지. 자, 둘이 한 번에 메카니멀 go! 진짜 오랜만이죠? 우리 그리폰은 반다인의 메카니멀, 그리고 스핑크스가 나찬이 taming하게 됐는데 스핑크스 너 처음 taming할 때 기억나? 음, 그럼 기억나고 말고. 전설의 메카니멀 나 스핑크스를 taming하기 위해 친구들이 멋진, 아니 약간은 어설픈 연극을 해줬었지.
블랙미러의 엘토포한테 꼼짝없이 잡힐 줄이야! 블루랜드의 이소벨, 이제 도망칠 수 없다!
잠깐! 엘토포! 더 이상 나쁜 짓을 하면 용서치 않겠다! 각오하시지!
아하하하! 그동안 쌓인 걸 모두 갚아주겠다!
맞아, 애들이 연기를 너무 못해서 내가 다 손발이 오그라들었다니까. 근데 스핑크스 너 처음부터 다 알고 있었잖아. 그렇지. 난 누구보다 블랙미러를 싫어했기 때문에 아무도 믿지 않았어. 그들이 블랙미러일 수도 있었잖아. 하지만 옆에서 메카니멀들도 도와주는 걸 보며 계속 지켜보았지.
자, 안개. 다음은 조명.
야, 어딜 보고 있는 거야?
오빠, 오른쪽이야, 오른쪽. 아, 이쪽이구나. 우, 우하하! 나의 강력한 힘을 맛보아라. 엘토포 다크웨이브! 맛이 어떠냐, 꼬마들아?
맞아. 그때는 메카니멀들도 한마음 한뜻으로 스핑크스 너의 환심을 살려고 그랬던 거라고. 애들이 연기를 좀 못하긴 했지만. <laughs> 하지만 나차는 이렇게 스핑크스를 taming한 덕분에 우리가 그리핑크스로 만날 수 있었지. 우리의 합체 모습 멋있지 않아? 맞아! 합체하는 모습 진짜 멋있었어. 그때 배틀로얄에서 에반 마지막 하나의 메카니멀만 남았는데 그리폰 네가 나타나줬잖아.
잘난 척하지 마라. 캬! 아니, 타나토스!
타나토스가!
내 이름은 그리폰!
그, 그리폰!
맞아 맞아, 진짜 멋있었지. 그러면 스핑크스, 그리폰 너네 장난감 모드에서도 내가 빨리 합체해줄게. 그 전에 먼저 우리 그리폰과 스핑크스의 속성을 볼까요? 레드올! 둘 다 레드올이 나왔어요. 그렇다면 그리핑크스 합체! 그리폰의 머리를 앞쪽으로 내리면 짜잔! 그리핑크스 머리가 여기 숨겨져 있어요. 오른쪽 앞다리를 뒤로 넘긴다. 팔을 내린다. 반대쪽 팔도 슝, 슝. 아래쪽에 숨어있는 허리를 빼준다. 짜잔! 그리핑크스의 상체 완성! 자, 그럼 스핑크스로 하체도 만들어줄까요? 먼저 슝슝슝슝슝슝슝슝슝 따라란 로봇의 상체 부분을 백팔십 도로 돌린다. 까꿍. 그리고 아래쪽에 접혀있는 이 노란색 꼬리를 바깥으로 펴준다. 합체! 두루루 뚠뚠뚠뚠뚠 뚠뚠뚠뚠뚠 뚜루루뚜 짜라라란! 그리핑크스 합체! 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커졌죠? 지난번 만났던 점보 메카니멀들 데려와서 얼마나 큰지 비교해볼까요? 슝! 네오랑 요타! 네오랑 요타는 이렇게 메카니멀 모드일 때도 트럭이라서 큰데 변신하면은 얼마나 큰지 메카니멀 go! 오, 이렇게 하니까 스핑크스도 네오만큼 진짜 큰데요? 그쵸? 요타는 이렇게 새 모양 형태여가지고 조금 다른데 네오랑 스핑크스 옆에 있으니까 어? 크기가 제법 비슷하죠?
친구들, 그런데 이렇게 변신한 그리핑크스 모습을 보니까 지나갔던 수많은 그리핑크스 친구들이 있잖아요. 빠샤메카드? 그리고 헬로카봇에서도 그리핑크스가 나왔었잖아요. 터닝메카드의 그리핑크스 말고도 내 뒤를 잇는 다른 그리핑크스들도 있다는 거지. 맞아 맞아. 그리핑크스 네가 워낙 멋있다 보니까 빠샤메카드에도 나왔고 그리고 헬로카봇에도 나왔어. 불러볼까? 좋아! 그리핑크스 총출동이다! 슝 슝슝슝슝슝 짜라란! 다른 친구들도 변신해보자. 빠샤메카드 카드가 여기 있다. 짜잔! 오랜만에 보죠. 우리 빠샤메카드 카드는 동글동글하게 생긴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카드였어요. 같이 메카니멀 go! 와! Go! 아, 맞다! 우리 빠샤메카드는 이렇게 파츠가 분리되는 거였잖아요. 그리고 빠샤메카드의 그리핑크스도 합체하면 더 멋있어져요. 빠샤메카드 그리핑크스 합체! 짜잔. 안녕. 주먹, 날개. 반대편도 날개. 둥두둥 변신. 슝. 두두두두두두두두. 앞부분까지. 빠샤메카드 그리핑크스도 변신 완성! 친구들 어때요? 이렇게 있으니까 같은 그리핑크스더라도 완전 다르죠? 아, 맞다! 우리 빠샤메카드 그리핑크스 이것도 펴줘야 돼요. 얍! <laughs> 그러니까 여기 터닝메카드 그리핑크스랑 똑같이 이렇게 황금 뿔이 생겼죠? 어, 맞다! 헬로카봇도 빨리 변신시켜줄게요. 헬로 카봇! 우! 짜라란! 그리핑크스 삼총사! 이렇게 바꿔주면 일 대 그리핑크스, 이 대 그리핑크스, 삼 대 그리핑크스! 어, 근데 이 세 명 중에 누구랑 누구랑 제일 비슷한 것 같아요, 친구들? 헬로카봇 친구도 조금씩 다르게 생겼고, 아, 이게 좀 진짜 비슷한 듯 비슷하지 않은 모습이 진짜 오묘하네요. 아, 이 친구도 날개가 덜 펴졌네? 짜라란! 어쩐지 날개를 쫙 이렇게 더 펼 수 있어요. 다시 만나니까 진짜 반가운데? 자, 오늘은 터닝 메카드의 돌아온 그리핑크스를 새로 만나보면서 우리 빠샤메카드도 다시 불러보고 헬로카봇도 다시 불러봤는데요. 어땠나요, 친구들? 재밌었나요? 베리는 진짜 추억여행을 마음껏 한 것 같아요. 그럼 베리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돌아온 터닝 메카들이 누가 있는지 데리고 올게요. 그럼 안녕!